한동훈이가 선거에서 떨어진 사람들을 다 데리고 바깥에서 무슨 뭐
예. 원외 지구당 위원장 대표를 뽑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원내 지구당 자기가 하려고 하는 것 같이 의심이 보이는데, 아니 그런 일이 역사상 지금까지 있었나요?
네. 아, 민주당도 없고요.
예.
네. 국민의힘은 당연히 없었고, 뭐 굳이 얘기한다면은 당원들을 대표하는 모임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왜 한동훈이가 이런 짓을 왜 할까요? 목적지가 어디일까요?
일단 원외 지구당 위원장 모임에 발언들을 쭉 봤습니다.
예. 아,
예, 얼마 전이죠. 대통령과 이제 오찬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국민의힘은 중도로 가야 된다.
아,
이런 얘기를 대통령 앞에서 뻔뻔스럽게 하고, 그리고 또 그 모임 있지 않습니까? 어제 모임을 가진 거로 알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대표를 뽑기로 하면서 세미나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 세미나와 포럼을 광주에서 하자.
아.
그리고 5.18에 우리가 단체로 참여하자. 너무 어처구니가 없죠, 여러분들? 네. 일단 중도로 가자, 광주로 가자, 5.18로 가자가 키포인트고, 그리고 또 하나, 선거에서 왜 패배했냐라고 얘기하니까 채상병 특검을 하지 않아서 패배했다. 또 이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냐? 채상병 특검은 결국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위해서 꺼내든 정치적 카드거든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 여러분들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국민들이 뭘 그렇게 잘 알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채상병 특검 때문에 선거에서 졌다? 아니죠. 한동훈의 멍청한 전략 때문에 진 게 너무나 분명한데, 한동훈이 자신의 선거 전략 패배를 숨기고 이걸 대통령 탄핵으로 가야 될 텐데, 그래서 지금 원외 지구당 위원장들을 다시 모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대통령을 압박하려고 하는 아주 고약한 수를 쓰고 있다, 이겁니다.
제가 저는 이게 감각에 대해서 천재인데 김경률이의 말을 딱 들을 때 저 당은 중좌의 정당으로 갈 것이다. 내가 그렇게 선포를 했거든요.
예.
주일날 김경률이가 딱 붙을 때 지금 그대로 가고 있는 것이죠.
예. 그렇죠.
결국.
중좌라기보다는요, 오히려 그냥 민주당보다 더 극단에 있는 좌로 가려고 하는 게 한동훈이가 영입한 인사 김영주라고 영등포 국회의원이었죠. 국민의힘으로 바로 데리고 왔는데 그 김영주의 이야기에서 폭로가 됩니다.
아하.
국민의힘은 지금 현재 민주당보다 더 좌로가 있다. 한동훈 얘기입니다.
아하.
국민의힘은 민주당보다 더 좌로가 있고 합리적인 좌파 세력이 필요해서 당신을 영입했다. 그럼 뭐겠어요, 여러분들? 한동훈은 목적이 국민의힘을 민주당보다 훨씬 더 좌로 가려고 하는 그런 게 목적이고, 실제로 김경률이가 얼마 전 인터뷰에서 한동훈을 사민주의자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민주의자가 뭡니까, 여러분들? 사회주의자예요. 예. 그리고 또 지금 어제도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지만 이낙연 신당에서 한동훈이를 영입 제안했습니다. 우리 쪽으로 와라.
아니, 보내줘, 보내줘, 보내줘. 한동훈이 글로 보내줘, 보내줘.
왜냐? 당신이 얘기하는 공공선 그리고 동료 시민은 우리 좌파들이 쓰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 이념 자체가 그렇다. 그러니까 우리 쪽으로 오는 게 맞지 국민의힘에 있어서 당신은 아무것도 될 수 없다. 그래서 한동훈에 대해서 굉장히 잘 분석한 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한동훈은 정책, 발언, 행동 이런 걸 봤을 때는 국민의힘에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영입 제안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동훈의 여러 가지 상황을 봐도 그렇습니다. 한동훈은 윤석열 대통령과는 너무 결이 다르고 우리 보수와는 너무 결이 다르다. 그런데 국민의힘의 이번 그 수도권 그리고 서울 중심의 낙선자들을 보면 한동훈이 대부분 꽂은 사람들이거든요. 한동훈이 국민의힘을 민주당보다 훨씬 좌로 갈 수 있게, 뭐 함운경이가 그런 거고요. 예. 지금 뭐 아시겠지만 수도권 벨트에 어제까지 민주당이었던 사람들을 한 열대 명이나 뽑아놨습니다.
아하.
예. 그래서 진 거죠, 사실은. 우리와 맞지 않은, 예, 중도로 가는 게 아니라 중도로 가려다가 보수를 버렸기 때문에 진 겁니다. 그걸 모르고 지금 원외 지구당 위원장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한동훈을 중심으로 해서 또 다른 세력을 만들어서 1번 먼저는 이번 당대표 선거에 나갈 그런 꿈을 꾸고 있고, 두 번째는 대선으로 직행하려고 하는 꿈을 꾸고 있는데, 이도저도 안 되면은 그냥 이들과 합세해서 당을 분당시키고 탄핵으로 가자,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볼 때에 국민의힘 정당은 반드시 분당이 된다.
예.
깨진다. 깨지면 사실은 보수 우파 정당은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때는 자유통일당이 앞장서서 자유통일당 중심으로 정계 개편을 새로 해서 그래서 우리 쪽에 속한 국회의원들은 다시 일로 오고 해서 정계 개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앞장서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한동훈이가 꿈꾸는 게 뭐 20석도 아닙니다. 원외지구당 위원장들과 국민의힘 내에 공천한 세력들 10명만 있으면 민주당과 합세해서 윤석열 탄핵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채상병 특검을 추진하자라고 지금 국민의힘 내에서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원외지구당 위원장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채상병 특검보다 더 먼저 앞세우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한동훈 특검이에요. 지금 조국이 한동훈 특검을 1호 법안으로 올렸습니다.
아하.
근데 한동훈이 급하죠.
아.
한동훈 특검하게 되면 한동훈 깜빵 가니까 지금 딸 문제도 다시 올해 초에 그 한동훈의 딸의 그 입시 비리와 관련돼 가지고 그 문제가 올해 초에 무혐의 처리가 났는데, 이것도 다시 경찰이 수사심의위원회에 올려서 이게 합당하냐 이 조사에 또 들어갔습니다. 한동훈 특검이 들어가게 되면 한동훈은 진짜 개망신 당할 텐데, 아니, 대권 후보 안 되죠. 깜빵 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급한 겁니다. 그래서 원외 지구당 위원장들 그리고 자신이 공천한 세력들 한 10명 정도를 만들어 가지고 그들과 함께 빨리 윤석열 대통령 탄핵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한동훈 특검은 뒤로 미뤄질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면 자기가 대권 후보가 될 수 있다. 이런 허황된 꿈을 지금 꾸고 있다. 목사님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허황된 꿈을 꾸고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